자, 지금부터 우리가 이제 수열의 합의 기호도 배우고요. 여러 가지 이제 수열의 합을 한번 계산해보는 방법도 배울 텐데요. 일단은 제일 처음에 이상한 기호가 나와 있죠. 이렇게 이렇게 된 이상하게 생긴, 이게 이제 대문자 S입니다. 이제 라틴어로 대문자 S란 뜻이고요. 영어 단어로는 sum이라고 하는 그 합계, 그죠? 합계, 합이란 뜻의 영어 약자를요, 대문자로 쓴 겁니다. 그죠? 이렇게 쓰고요. 시그마로 쓰면 시그마, 읽을 때는 시그마로 쓰면 시그마. 읽을 때 여러분 시그마로 읽으시면 돼요. 읽는 방법은 읽는 부터 배워야죠. 요거는 아, 합이다. 요거의 합. 그러니까 시그마 다음에 써진 C가 있으면 C를 합한 거. 이 밑엔 무슨 뜻이냐? K는 일부터 N까지인데 뭐 K라는 거는 예, K. 그러니까 K라는 건 횟수를 말하는 건데요. 어, C라는 걸 일부터 N까지 N번 더하는 겁니다. 횟수. 일부터 N까지. 그러니까 여기 지금 K가 안 들어가 있죠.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C를 계속 N번 더한 게 됩니다. 그러니까 시그마 읽어보고요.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C라는 상수를 N번 더했다. 그죠? C를 N번 더했으니까 C 곱하기 N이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C 곱하기 에이케이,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씨에이케이 다음 에이케이는 우리가 알다시피 수열이죠. 수열. 수열 에이케이. 그죠? 수열인데 C가 곱해진, C가 곱해진 수열을 일 항부터 N항까지 더하라는 뜻입니다. 그 일종의 수열의 합의 표시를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여러분이 예, 예전에 배웠던 예를 들어서 뭐 수열이 뭐 등차든 등비는 있다. 뭐 예를 들어서 비엔 등비 수열 할까요? 그래서 등비 수열이면 이거는 어, 첫째 항 B, 그 다음에 공비가 R의 엔 마이너스 일승이다. 그럼 여러분이 수열의 일 항부터 여러분 비 원부터 해서 비 투 해가지고 쭉 더해가지고 어디까지? N항까지 합을 여러분이 수열의 합 썼잖아요. 그죠? 뭐 일 마이너스 알분의 첫 장의 일 마이너스 R의 N승이면 이 표시를 시그마로 할 수 있는 거예요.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, 일 항부터 N항까지 뭐 이제 비케이 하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여러분 K라는 건 여기서 이걸 맞추는 겁니다. 이걸 뭐 만약에 이걸 비아이라고 했으면 여기는 I라고 하면 되는 거고요. L이라고 했으면 L이라고 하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에, K에 여기 일 넣고 이 넣고 삼 넣고 이게 이 뜻이에요. 이 비케이, 그러니까 K, K 대신에 일 넣고 이 넣고 삼 넣고 사 넣고 N까지 넣어서 더하라는 뜻이니까 이게 뭐 등비수열의 합이 되는 거죠. 등차수열 합이 될 수도 있고요. 아시겠습니까? 그래서 뭐 두 번째 거 읽어보시면 C라는 거 에이케이, 에이케이가 아마 어떤 수열인데 수열이 뭐 등차인지 등비인지 모르겠고, 그죠? 일 항부터 N항까지 더하는데 C가 곱해진 걸 더하라는 얘기니까 이걸 말로 풀었으면 여러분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. 씨에이 원, 씨에이 투, 씨에이 쓰리 쭉 해서 씨에이엔까지 되겠습니까? 그럼 뭐 C를 다 빼서 쭉 더해도 되니까 예, 이렇게 시그마 안에 상수가 있는 건 상수를 빼서 더해도 된다는 뜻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이 요걸 알았으면 이제 이걸 변형해서 볼 수 있어야겠죠.
되겠습니까? 예를 들어서 뭐 아까 등비 수열에 예를 들어서 그냥 등비 수열이 아니고 뭐, 어, 비엔 이렇게 되는데 우리가 요거에 두 배 한 걸 쓸 거다. 그죠? 그럼 이거 전체가 앞에 이 붙인 게 되겠죠. 그죠? 그럼 이게 뭐가 되겠습니까? 시그마 앞에 이를 붙여주면 된다는 얘기죠. 되겠습니까? 그러니까 요걸 보면, 아, 이걸 보면은, 아, 이 C를 묶어서요. 에이 원부터 일 항부터 엔항까지 합이고 거기다 C 붙은 거니까 C 앞으로 빼도 되겠다는 얘기죠. 자, 세 번째입니다. 뭐 수능 문제에서 자주 나오는 패턴이 되겠는데 이렇게 수열 둘을 더해서 시그마 안에 괄호 치고 이 뜻이죠. 그러니까 만약에 항이 여러분이 길면은 괄호를 쳐주셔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이것만 읽게 돼. 만약 괄호가 없으면요, 그냥 이것만 읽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괄호를 쳐주셔야지 이 전체를 일 항부터 엔항까지 이걸 한다는 얘기인데 이걸 쭉 써보세요. 그럼 뭐야? 에이 원, 비 원 뭐 항이 이렇게 되겠죠. 첫 번째 일 넘은 이거고 이 넘은 이거고 n 넘은 이거겠죠. 이게 반복될 겁니다. 그러니까 나눠서 A는 A끼리 쭉 모으고, 그죠? 그 다음에 B는 B끼리 쭉 모으면 어때? 예, 이 파란 건 뭐가 되겠어? 그렇죠. 위에 보면은 K는 일부터 N까지 시그마, 그죠? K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 하면 되겠고, 어, 주황색 거는 그죠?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비케이 하면 되겠죠? 맞습니까? 요거를 이렇게 바꿔 쓸 수 있겠다는 얘기죠. 얘도 요렇게 바꿀 수 있겠다. 이게 지금 우리가 배울 오늘 배운 시그마의 표현입니다. 시그마 수열의 합이 되고 숫자 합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상수라는 거는 특징이 상수를 더하면 상수는 딱 특별히 항이 없거든요. 그냥 일, K가 일부터 N까지면 아 그냥 N번, C를 계속 N번 더한다 생각하시면 되겠고, 수열이 들어가면 일 항, 이 항부터 N항까지 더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, 만약에 수열 형태의 상수가 곱해진 거면 상수를 빼서 빼서 어, 시그마를 써서 표현해도 되겠고요. 시그마 안에 수열이 여러 개가 이제 뭐 덧셈, 그러니까 곱셈은 말고요. 덧셈, 뺄셈 정도로 연결된 거는 각자 계산해도 되겠다는 거죠. 그러니까 뭐 이게 얘는 등차 수열, 얘는 등비수열하면은 등차 따로 등비 따로 계산해서 더해주면 된다는 얘기들이 되겠습니다. 아시겠습니까? 아, 이 표시를 뭐라고 읽느냐? 이 표시를 시그마라고 읽고요. 시그마라고 읽고 어, 뭐의 뜻입니까? 예, 바로 sum, 합계의 뜻이다. 그죠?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시그마라고 읽고 sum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표기법 아시면 되겠고요. 문제 좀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일 번 문제 보겠습니다. 여러분이 여기서 주목해야 될 점이 이겁니다. 이거 나오면요, 어, 이걸 풀어서 그냥 일 항부터 엔항까지 정리를 생각하시면 돼요. 근데 이제 이 안의 식이 곱셈 공식 같은 거 돼 있잖아요. 그러면 이거 전체를 그대로, 그러니까 이 형태를 K는 일부터 십까지 넣은 걸 그대로 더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대로. 근데 함부로 시그마를 합쳐버리고 그러면 안 됩니다. 덧셈 뺄셈 아닌 이상에는요. 곱셈하면 식이 달라지니까. 그래서 어, 첫 번째 거 한번 써보시면 요렇게 되겠죠. K는 일 항부터 십 항까지. 원래는 이렇게 될 겁니다. 에이케이 플러스 일의 제곱이니까 실제로 하면은 일 항부터니까 요거의 제곱. 납득되십니까? 예, 요거의 제곱.
점점점 계속해서 십 항까지 하면 되겠죠. 요렇게. 맞나요? 근데 각각은 전부 뭐야? A 플러스 B의 제곱이니까, 그죠? 얘는 에이원의 제곱, 얘는 이에이원 플러스 일. 그죠? 요렇게 풀릴 것이고, 괄호는 일부러 여러분 구분 짓기 위해서 놔두겠습니다. 그럼 에이투의 제곱이고, 이거 이에이투 더하기 일 되겠죠? 마찬가지 열 번째까지 하면 이렇게 될 거다. 그죠? 십 항의 제곱에 이에이 십 항에 더하기 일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될 거다. 그러니까 이거를 어, 생각하고 나면 항상 이렇게 원론적으로 풀어 생각하라는 얘기죠. 그러면 실제로 생각해보니까 가만 보니까 수열의 일 항의 제곱, 이 항의 제곱 따로 따로 모으면 십 항의 제곱 따로 모아 생각할 수 있죠. 그 다음에 요거 뭡니까? 이에이원, 이에이투에 그 다음 이에이텐이니까 전부 묶으면 얘도 이로 묶으면 이거는 일 항, 이 항부터 어디까지? 예, 십 항까지. 십 항에 십 써버렸네. 그죠? 예, 십 항까지 더했다고 볼 수 있고요. 그 다음 상수는 일이 몇 번? 일이 무려 열 번을 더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그 이거 시그마로 바꿔서 한번 써보자. 시그마. K가 일부터 십 항까지니까, 자, 시그마 K는 일부터 어디까지? 예, 십 항까지. 뭐의 제곱? 그렇죠. 이번엔 에이케이의 제곱 이렇게 써도 되겠습니다. 제일 첫 번째 건요. 됐습니까? 요거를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얘도 쓸 수 있겠습니다. 얘도 이에다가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에이케이 하면 되겠죠. 이 앞에 빼서 하면 되겠죠. 그 다음 상수인데 이건 사실 뭐 십 해도 되지만 여러분이 시그마를 구신다 그러면 일부터 십까지 일 하면 되겠죠. 이건 상수 일이 열 개 있는 겁니다. 그냥 십 써도 되겠죠. 이렇게 생각할 때 여러분이 이제, 이제 어, 이거를 이렇게 풀어 생각할 수 있겠죠. 그러니까 처음부터 무턱대고 다 된다가 아니고 이걸 전개한 형태를 생각해 보면 나중엔 굳이 이렇게 다 쓰지 않아도 이런 전개 형태 여러분이 에, 연상이 되면서 문제가 풀리실 겁니다. 그러니까 처음에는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것도 당연히 되겠죠. 요거 십 하면은 에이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하면 쭉 정리하면요. 에이케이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케이 플러스 일이 반복될 테니까 K는 일부터 십까지 요거는 에이케이 제곱이고 요거는 마이너스 이에 K는 일부터 십까지 에이케이가 될 거고 마찬가지 K는 일부터 십까지 일이 되겠습니다. 우리가 구하는 건 뭐죠? 이거를 구하고 싶다 그러면 어때? 요 두 식을 가지고 계산해 주면 되겠다는 거죠. 되겠습니까? 자, 요 식. 요 식이 기역이고 요 식이 니은이면요. 둘 더하면 어떻게 됩니까? 기역에다가 니은을 더하니까요. 어, 그러니까 일 항부터 십 항까지 에이케이가 사라지죠. 그죠? 요거 두 개 더하게 되니까 여기다 쓱 써볼까요? 이렇게 표시해 이걸 더한다 생각하면 이게 필요 없어질 거 아닙니까? 그죠? 그러면 더하니까 두 배의 K는 일부터 어디까지? 십까지 에이케이의 제곱이고요. 그 다음에 뭐 이거는 사실상 얼마야? 얘도, 얘도 그냥 다 십이죠. 십, 십, 십. 그러니까 얘는 이십 될 거고요. 이십이 될 거고, 자, 문제 주어졌죠. 첫 번째 보니까 에이케이 플러스 일의 제곱은 사십, 요거는 이십이니까 요 합계는 육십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뭐 이에다가 K는 일부터 십까지 에이케이의 제곱은 육십에서 이십 빼니까 사십 되겠습니다. 따라서 K가 일부터 십까지 에이케이 제곱은 이십이다. 이렇게 우리가 계산해낼 수 있겠습니다. 그러니까 일단 처음에 여러분 받아들일 거는 시그마가 나오면 풀어서 생각하라. 항이 복잡해지면. 그러면 여러분 곱하기 했을 때 말이 안 되는 거 금방 알 수 있고요. 덧셈 뺄셈은 풀어서 쓸 수 있다는 거 금방 납득이 되실 거예요. 아시겠죠? 문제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. 이번 문제 보겠습니다. 일단 읽어볼까요? 예, 시그마 K는 일 항부터 n항까지 에이케이를 더해서 사다. 그러니까 에이원, 에이투 쭉 해서 에이제 n까지 더한 게 사란 얘기고요. 그 다음에 이건 일부터 이엔까지입니다. 그러니까 에이원, 그러니까 일 항, 이 항, 삼 항, 사 항, 오 항부터 이엔항까지 다 더한 게 십이다. 그죠? 요게 두 가지가 주어졌고요. 문제는 이걸 구하랍니다. 그럼 여러분이 이 형태를 보고 어, 머릿속에 떠올린 건 뭐다? 이거를 풀어 쓴 거. K가 일부터가 아니고 시작하는 게 이거거든요. 그러니까 n 플러스 일 항부터 이엔까지 더하는 겁니다. 이걸 풀어 쓰면 일단 항수 몇 개입니까? n 플러스에서 이엔까지니까 몇 개예요? n개죠, n개. n개인 건 바로 알 수 있고요. 그죠? 그러면 요거를 여러분이 풀어서 머릿속에는 이렇게 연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어떻게? 요게 사실 이거 아닙니까? 이에이원 플러스 일, 일씩 넣고, 아, 이에이원이 아니고 n 플러스 일이니까요. 네. 이에이의 n 플러스 일 더하기 일, 요게 연상이 되고, 그 다음 거는 이에이의 n 플러스 이 플러스 일에서 쭉 가서 어디까지? 예, 이에이의 이엔 플러스 일 이렇게 될 거다. 그럼 여러분이 이거를 각자 나눠서 이로 묶어주면 A의 n 플러스 이랑 그 다음에 A의 n 플러스 이항, A의 n 플러스 삼항이 될 거고, 쭉 해서 어디까지? 예, A의 이엔까지 될 거고, 그 다음 일이 몇 개냐? 아, 일은 n개죠. 그죠? 어, 빼는 거 헷갈리시는 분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이게 이엔이니까 n 플러스 n이잖아요. 이게 보이시나요? 이건 똑같으니까 일부터 n까지 더한 거니까 n개 맞죠? 되겠습니까? 예, 빼실 때는 이엔, 이엔개에서 n 플러스 n, n개를 빼야 돼. 그죠? 일부터 n까지, 일부터 이엔까지가 요 개수를 셀 수 있죠. 칸수를 세면 안 됩니다, 우리는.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이 뭡니까? 일이 몇 개? n개라는 걸 알 수 있지요. n개. 되겠습니까? 자, 그러면 이거를 이제 여러분 계산이 요거를 보고, 아, 이거 어떻게 생각할 거냐 말이죠. 이거 가만 보니까 앞에 걸 연결시켜 보자. 요거는 뭐죠? 요 뒤에 거는 이랑 이항부터 쭉 해서 에이 이엔까지고요. 요거는 뭐부터죠? 이랑 이항부터 어디까지? 에이 엔항까지니까 요 엔항까지 여기서 빼고 나면 요 다음, 요 엔항 다음부터 첫 번째 항이 뭐겠어? 엔항 다음이니까 에이엔 플러스 이 나올 거 아닙니까? 그렇죠? 뭐라고 쓸 수 있어? 그렇죠? 이게 어, 시그마 일부터 이엔까지 에이케이에서 뭐 뺀 거랑 똑같아. n항 일부터 n항까지 빼버리면 되니까 k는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를 뺀 거와 똑같겠죠. 그렇죠? 뭐, 그러니까 뭐 이걸 다시 한번 설명하면 저게 이랑 이항, 삼항 가다가 n항 나오고 그 다음에 n 플러스 이랑 n 플러스 이항까지, 너무 날림이네요. 그죠? n 플러스 이항까지 가다가 a, 이엔항까지 가는 거니까 실제 누굴 빼면 요거를 빼버리면 그 녀석이 여기 있는 거와 같죠. 요 a n항까지, 요까지. 그러니까 요것만 남는 거죠. 그게 바로 요거잖아. 그죠? 그래서 요거 두 개를 뺀 거와 같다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바로 넣으면 되겠죠? 이고요. 요 앞에 거 일항부터 이엔항까지 에이케이 합은 얼마? 십이었고요. 그 다음에 일부터 n항까지 에이케이 합이 사였습니다. 그 다음 요게 n이죠. n. 자, 십이 사 빼기 육이니까요. 십이 플러스 n이 됩니다. 요게 얼마? 이십칠이라는 소리겠죠? 예, 그래서 n이 나왔습니다. n은 얼마가 됩니까? n은 십오가 되네요. 십오. n은 십오라고 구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응용 가능하시겠죠? 그러니까 다시 한번 얘기하면 이걸 시그마라고, 이거는 여기서부터 K란 거 여기 넣을 숫자가, 아, 요 숫자부터 요 숫자까지를 차 순서대로 넣어서 더해준다 이런 뜻이야. sum, 더해준다 이런 뜻입니다. 활용해서 문제 푸실 수 있어야겠습니다. 그래서 시그마, sum의 뜻이었다. 그죠? 그 표기법. 그러니까 요 A, K도 너무 뭐 일반적으로 K를 쓰는데 약속을 하는데요. 뭐 이게 I라고 하면 I라고 하면 되고요. 뭐 끝나는 문자도 꼭 N이 아니고 뭐 L로 끝나면 일부터 L까지, 뭐 M으로 끝나면 일부터 M까지 다양하게 예, 바꿔서 계산할 수 있습니다. 그런 문제가 꼭 연습문제 같은 게 나오거든요. 한번 다뤄볼 테니까 그런 것도 하실 수 있어야겠습니다.